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네, 라오스 돌아와서 이제 간만에 우리 팍세에 있는 미스터문이나 체육사 동생 만나서 밥도 먹고 차 한잔하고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소들이 무단 횡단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참 이쁘네요. 이제 저는 또 내일 이제 비엔티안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제 저도 부재자 투표 신청을 해서 비엔티안 가서 투표도 하고 이런저런 일 좀 하고 또 내려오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이쪽 라오스 와서 운전을 하면 너무 운전이 편안합니다. 여기에서 한 5년 넘게 6년째 살면서 여기 교통 환경에 적응돼서 그런 점도 있지만 일단 복잡하지 않고 좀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일단 마음이 편안해야 만사 형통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서 살려고 노력은 합니다. 하지만 라오스 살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만사 형통은 아닙니다. 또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도 있고 세상살이 다 어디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은 더 여유롭고 마음이 편안한 곳이 저에게 있어서는 라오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은 여기에 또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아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저는 지금 비엔티안에 가려고 합니다. 이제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요. 이제 부재자 투표도 하고 소중한 한 표도 행사하고 사무실도 오래 비워둬서 사무실 정리도 하고 이것저것 일을 마친 후에 또 다시 내려오라고 합니다. 참 날씨가 서서히 우기가 시작됐음을 알립니다. 갑자기 비가 어제도 잠깐 내렸다가 또 멈추고 또 오늘은 이렇게 구름이 좀 걸쳐 있지만 쾌청한 날씨입니다.
팍세의 명소 푸살라오가 저 앞쪽 산에 보입니다. 제가 혹시라도 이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의도치 않게 이게 비춰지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는 뭐 생각도 못했는데 요즘 대선이다 보니까 각종 플랜카드가 많이 걸쳐 있잖아요. 근데 그걸 뭐 이렇게 촬영하는 과정에서 뭐 그것을 촬영한 것은 아니고 우리 가족을 촬영하는 과정에서 그게 살짝 찍힌 모양인데 그것을 정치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누구를 지지하느냐 뭐 등등. 제 뭐 정치적, 종교적 자유는 다 보장됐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 팍세스토리 채널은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제 채널, 제가 살아가는 모습이 좋아서 와서 보시는데 정치적이나 종교적인 얘기로 이렇게 논란이 되면은 안 되겠죠. 저 또한 정치적, 종교적 얘기는 가급적 하지 않고 이 나라 문화에 대해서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런 가끔 종교적인 얘기는 하는데 그것은 뭐 어떤 정당이나 어떤 종교를 뭐 폄하하고 뭐 갈라놓기 위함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다 아실 겁니다. 혹시라도 그런 부분이니까요. 의도치 않게 촬영될 수도 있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비엔티안에 오니까 계속 비가 내리더니 지금 이제 멈췄네요. 이제 투표하러 가려고 합니다. 아, 이 차는 헝크가 났는지 수리하고 있네요. 이제 여기는 <laughs> 제가 이동수단이 차를 집에다 놓고 와가지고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됩니다. 자전거는 예전에 우리 교민분께 하나 구입했어요. 자전거하고 전기 오토바이 하나 구입했는데 전기 오토바이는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아주 낡은 것인데 배터리를 교환해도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네요. 근데 일단 그건 나중에 이제 해야 되고 일단 대사관으로 일단 가려고 합니다. 소중한 한 표 선택하고 오겠습니다. 비엔티안에서 자전거를 타보네요. <laughs> 라오스에서 처음 타보는 자전거입니다. 또 새롭습니다. 운동 삼아서 <laughs> 앞으로 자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차 다니는 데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라오스 대사관입니다. 아유, 힘드네요. <laughs> 여기 차 타고는 금방 오는 거리인데 이렇게 멀지 몰랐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오니까. 아이고.
아유, 그래도 자전거 없으면 이제 택시를 타고 와야 되는데 그래도 운동 삼아서 오니까 좋네요. 땀 흘리고. <laughs> 아유. 아, 투표소는 대사관 1층에 자리 잡고 있네요. 아, 소중한 한 표 행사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자님께서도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교민분들도 많이 애쓰시네요. 아유, 이제 자전거 타고 또 우리 여기 교민 동생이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하러 가려고 합니다. 시간 정해서 좀 동생도 만나고 또 사무실 청소도 해야 돼요. 아유, 복잡하네요. 오랜만에 왔더니. 자, 이제는 신혼부부 만나러 갑니다. 얼마 전에 결혼한, 이제 라오스에 와서 알게 된 동생이 있는데요. 아내도 그 재수씨도 팍세 사람이고 그래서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집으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참 예전에 차를 타고 다닐 때와 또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닐 때하고 또 도시가 다르게 보이고 또 새롭습니다. 두리안. 이제 사무실에 와서 사무실 정리하는데 몇 시간 동안 어지럽혔던 거 정리도 하고 이제 또 좀 잠깐 시내 볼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사거리가 제가 예전에도 소개해 드렸다시피 귀신이 씌인 것처럼 제가 몇 달 사이에 수십 건 추돌 사고가 난 것을 봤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여러 말씀을 주셨는데 여기가 도로가 협소해서 뭐 노타리를 받는다든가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이상하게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사무실에 있다가 꽝 소리 나면 사고 나고 사고 나고, 제가 목격한 것만 몇 달 사이에 수십 건을 봤으니까 매일 뭐 2, 3일 아니면 1, 2일 한 번씩 사고가 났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스톱이라는 안전표시도 사방에 다 설치되어 있는데도 이제 그 뒤로 이렇게 방지턱을 설치했어요. 이제 그 뒤로 사고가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서 한번 살짝 속력을 줄이니까 이제 여기까지 속력을 바로 이제 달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부터 사고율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거리 모든 방면 쪽에 약 전방 10여 미터 쪽에 방지턱을 설치했어요. 라오스인들이 참 예외적으로 다른 것은 느린데 차량은 <laughs> 약간 주의를 이렇게 기울이지 않고 좀 이렇게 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오스에서 운전하실 때 특히 오토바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요즘은 시내 곳곳에 이렇게 아파트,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원룸형인데요. 이제 여기는 아파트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원룸형 아파트를 많이 신축을 합니다. 이제 이 지금 최근에 라오스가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시골에서도 다 비엔티안으로 많이 이제 젊은이들이 쏟아져 오다 보니까 라오스 현지인들이 사는 그 헝테오라고 하거든요. 우리로 말하면 옛날 사글세방, 그런 방들도 다 포화 상태입니다. 방이 없습니다. 뭐 윗돈을 준다고 해도 방이 다 차서 이렇게 할 수 없어서 또 이런 아파트먼트 뭐 저쪽 건너편에도 보이잖아요. 이제 그것도 지금 요즘은 어쨌든 이런 것도 다 거의 찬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있으니까 이런 건물들을 많이 이렇게 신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도 뭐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좀 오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시는데 또 이런 쪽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비엔티안 시내 곳곳에 가면 이 원룸형 아파트를 신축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대형 아파트도 신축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형 아파트는 많이 비었다고 그래요.
그런데도 계속 중국인들이 지어댑니다. 어쨌든 시내 곳곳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신축하는 아파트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런 쪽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현재 잘 된다고 나중에도 잘 되라는 법 없잖아요. 이제 이것을 계속 지다 보면 이제 넘쳐 흘러서 또 미달 방이 공실이 발생할 경우도 있으니까 그 점도 한번 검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현재까지는 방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런 아파트먼트도 가격대가 보통 뭐 저렴한 것은 외곽부에 뭐 200달러 선도 있지만 보통 유치가 좋으면은 뭐 300, 400, 뭐 700, 뭐 1000불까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아주 상황 이렇게 좀 활성화돼서 어쨌든 공실 없이 잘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또 앞으로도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잠깐 또 시내 나가서 일도 좀 보려고 합니다.
저 밑에 저게 학교라 그러대. 애들 막 저런 학교 참 좋아.
여기요?
좋은 거 잘 지지.
비엔티안에 이렇게 혼자 이제 와 있다 보면은 밥 먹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때론 굶기도 하고, 손님들이 오시면 이제 항상 같이 다니면서 뭐 굶을 일이 없는데 손님이 안 계실 때는 뭐 아침도 굶고 어떤 때는 아침 저녁 점심까지 굶을 때가 있어요. 여기 한국분이 하시는 카페 겸 한식당에 왔습니다. 홀리데이 카페. 여기 분위기도 좋고 뭐 몇 차례 왔었는데 음식 맛도 맛있더라고요. 아, 분위기 좋네요.
이 베이커리도 있고 커피도 판매하고 굉장히 크네요. 항상 오면 그냥 식사만 <laughs> 간단하게 하고 갔었는데 오늘 한번 이것저것 한번 돌아봅니다. 이 당구장도 있네. 이게 이제 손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여기 카페, 홀리데이 카페 및 한식당을 맡아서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안대순 사장님.
안녕하세요. 부동산도 하고.
네, 여기 지금 비엔티안에서 부동산 컨설팅도 하시고 각종 인허가 서류도 이렇게 하시는 유명한 분이십니다. <laughs> 한국촌에 있죠, 폰신완. 분위기는 참 좋네요. 빵은 어디서 만들어요?
예?
빵은 어디서 만들어요, 이거?
여기 LGK.
아, 그랜드 호텔 옆에?
예.
아, 이거 한국 분이 만드신 이제 이 베이커리 종류도 판매를 하시네요. 가 뭐 있는가 한번 볼까요? 저는 오면은 그냥 간단하게 먹었었는데 오늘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족발도 있고, 보쌈, 등갈비, 김치찜.
이 세 개는 이 시켜서 먹는 사람들이 다들 만족해.
아, 단체. 그냥 이 라오스에서 그냥 일반적인 가격입니다. 다 있네.
한 사람은
설렁탕, 뭐 돼지국밥, 김치찌개, 뭐 한국 기준으로 하면 9,000원 정도 되는 수준이네요. 보통 15만 끼, 한 10,000원 정도 수준 되는 식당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한 9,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대고, 저렴한 뭐 김밥도 있고, 메뉴가 많네. 돈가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 뒤에 이 현지도 있고 이게 피자가 맛있어요.
아, 현지, 피자도 있고. 피자 먹어봤습니다. 저는 옛날에 여기 와서.
저기 피자 한번 해봐도 맛있던데?
커피 종류도 있고, 뭐 커피도 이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하네요. 아마존 커피가 좀 저렴한데 아마존보다도 싸네. 시원하고 에어컨이 돌아가니까 분위기도 좋습니다. 자, 이쪽에 오실 일 있으시면 한 번씩 들리셔서 이렇게 일단 음식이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저도 맛있게 먹었는데 뭐 음식이야 맛있는 분도 있고 뭐 그저 그렇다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제 입맛에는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또 제 사무실하고 가깝고 그래서 자주 이렇게 들립니다.
한국 분들이 이렇게 라오스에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로 대표적으로 이렇게 식당이나 카페, 뭐 식당하고 마사지 샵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한국 분들이 하는 이런 카페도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뭐 콩같이 생겼네. 커피예요? 원두?
아, 커피 아니고 이 모링가.
그게 뭐예요?
이게 당뇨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아, 모링가? 아, 처음 들어보네.
아유, 이 유명한 거를.
아, 처음 들어봐요, 진짜. 지구상에서 가장 영향이 높은 식물 기저그 나무라고.
이걸 먹으면은 식욕이 저하가 돼. 밥이 안 땡겨요.
그래요? 내가 먹여야겠네. 내가 살쪄서.
밥이 안 땡기고 어떤 분이 이거 먹고 수박 먹으면 수박이 상했다 그래.
아, 그래요? 아, 약간 식욕 억제 효과도 있고 그런가 봐. 당뇨병에도 좋고 심혈관에도 좋고. 모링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제 주방까지는 <laughs> 들어가기 뭐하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허락을 받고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현지 식당하고 다르게 깔끔하네요. 사바이디. 시설이 정말 최신 시설로 되어 있네요. 근데 최근에 여기 우리 안 사장님이 이걸 맡아서 이렇게 운영을 하신다고 그래요. 저 이거 뭐 쇼핑 <laughs> 소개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 밥 먹으러 왔다가 한국 분이 하시길래 제가 식사도 하면서 한번 영상에 잠깐 담아봤습니다. 예, 어쨌든 분위기 좋습니다. 이게 한식도 판매하고, 그러니까 카페하고 레스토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돼지국밥으로 세버 셉셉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이제 오면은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주로 먹었는데 이제 오늘 돼지국밥. 아, 우리 옛날 향수를 느끼게 하는 음식입니다.
바로 치면 돼요. 부추.
와, 부추까지. 이야, 참 라오스에서 구경하기 힘든 반찬입니다.
바로 치고. 부추 요것만 먹으러 오는 사람도 있어요. 맛있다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 아,
이 국물이 숯불로 한 5시간 끓여요. 5시간 이상을.
아, 저 국물 진하네.
예. 한 5시간 이상 밖에서 끓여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 교민분들이나 여행자분들 한번 와서 드셔보십시오. 아, 정말 맛있네요.
한씩 넣어도 돼.
새우젓. 한국서 먹는 맛이나 똑같네.
어떤 교문 한 분은 와서 한번 먹어보고 지금 2주째 매일 오고 있어.
어휴. 아, 이게 맛있네. 아, 이거 김치찌개하고 된장찌개도 맛있더라고. 맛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한 끼 때웁니다. 이렇게 라오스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한국 반찬 이렇게 뭘 해서 이렇게 국밥을 먹습니다. 아, 국물까지 싹 비웠습니다. 아유, 배부르네요. 아유, 진짜 맛있네. 맛있으니까 이렇게 먹지. <laughs> 아무리 배고파도 맛없으면 이렇게 많이 못 먹습니다. 아, 정말 맛있네요. 아유, 오늘은 투표도 하고 또 이렇게 맛있는 한식으로 식사도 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자, 저녁에는 비가 많이 내립니다. 낮에는 햇살이 강렬하던데 저녁에 우기가 시작됐음을 느낍니다. 자, 오늘은 투표도 마치고 또 동생도 만나고 또 한식당 가서 식사도 하고, 참, 그리고요, 투표는 저만 와서 한 게 아니고요, 박스에서 12, 3시간 걸려서 한 10여 분이 오셔서 투표를 하셨다고 그래요. 참 소중한 한 표, 참 마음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집에 가야 되는데 지금 비에 발이 묶였습니다. <laughs> 자, 아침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좋은 하루로 출발하시고 또 저녁 늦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